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림프 정화계. 음, 중요하죠. 림프정화계. 우리 몸에 매일매일 그 쌓여가는 그 노폐물, 부산물, 뭐 이런 것들을 매일 깨끗하게 이렇게 정화를 해내서 바깥으로 내보내서 항상 청결한 상태에 그 몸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, 보통은 이 그 림프정화계, 보통 사람들은 림프 정화계가 작업을 하는 시간대가 바로 수면 중에 림프 정화계가 작동을 해요. 수면 중에. 이 수면 중에 림프 정화계가 작동을 하려면은, 일단은 수면 중에 공기의 유입이 좋아져야 되는 거고, 공기의 유입이 좋아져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전신을 굳어있는 몸을 릴렉스 시켜줄 수 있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가 돼야 되는 상황. 그런 상황에서 깊은 숙면을 취하게 되면은 내 몸은 림프 정화계가 작업을 시작을 해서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그 모든 몸에 있는 그 노폐물 부산물들을 이제 하나 다 정리를 해요. 이렇게 저 발끝에서 막 모아가지고 쓰레기 청사 빗자루 쓸듯이 쫙 이렇게 쓸어가지고 모아서 한 블럭 넘겨주고 꿀럭 해서 넘겨주고 또 해서 꿀럭 해서 넘겨주고, 그래서 밑에서부터 꿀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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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너무 올라온다. 그래서 올라오면서 무릎 림프절, 그 다음에 사타구니 림프절, 그 다음에 소장 림프절, 그 다음에 흉선, 그 다음에 이 쇄골 림프절에서 최종적으로 정화를 하고, 여기에서 이제 그 여기까지 정화가 안 되는 붉은 그 물질들, 그러니까 그 단위가 좀 그 크기가 큰 물질들은 후비루를 해서 가래로 이제 태어내보내는 이런 림프 정화계, 정화순환계. 그게 그 이제 정화순환계가 이제 수면 중에 이제 그렇게 그 작업을 해서 내 몸에 있는 노폐물, 부산물들을 이제 정리를 해내요. 그런데 그 예를 들어서 어, 잠을 자야 되는 시간에 잠을 안 자거나 아니면은 못 자거나 안 자거나 못 자거나 하게 되면은 둘 중에 안 자거나 하는 거는 능동적으로 그냥 일부러 안 잔 거고, 못 잔 거는 자고 싶어도 못 잔 거고, 뭐 어떤 경우든 간에 그 수면을 취하지 못했을 때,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했을 때 바로 우리 몸에는 노폐물이 쌓이게 돼요. 노폐물, 부산물이 쌓이게 된다. 이 노폐물, 부산물들이 자꾸 자꾸 쌓이게 되면은 내 몸의 환경이 안 좋아져. 내 몸의 환경이 안 좋아진다. 어? 환경이 안 좋아지게 되면은 이 몸에 있는 세포들은 우울해져요. 우울해진다. 응? 이게 그 활기차지가 않고 매우 우울한 마음이 들게 된다. 우울한 마음. 그 결론적으로는 그 요즘에 그 보통 사람들이 우울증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. 우울증. 우울증의 그 원인, 첫 번째 원인이 잠을 못 자서 그런 거예요. 잠을. 응? 잠을 못 자서 바로 우울증이라는 게 생기게 된다. 응? 우울증이라는 게. 그 잠이라는 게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능동적으로 그냥 일부러 내가 안 자기도 하고, 아니면은 자고 싶어도 못 자는 경우, 일부러 안 자는 경우는 뭐 이거 또 이거 탓할 것도 없고, 이거는 뭐 본인이 그런 상황에 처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뭐 되었겠죠 뭐. 예, 그러니까 그걸 어쩔 수 없는 거고, 내가 자고 싶은데도 잠을 못 잔다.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자고 싶은데도 못 잔다. 그럼 자고 싶은데도 못 자는 이유가 뭐냐? 자고 싶은데도 못 자는 이유가, 그것도 뭐 몇 가지로 간단하게 분류가 돼요. 자고 싶어도 잠을 자야 되는데, 잠을 자서 내 몸이 밤에 그 수면 중에 해야 될 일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, 그 림프 정화기에 노폐물 부산물 처리는 당연히 그것도 해야 되는 거고, 어? 하루 일상생활을 하면서 부상당한 세포들을 재생도 하고 또 새로운 세포로 분할도 해줘야 되는 거고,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이 원활하게 흘러서 그 각종 세포들에게 뭐 영양소 공급, 노폐물 처리 뭐 이런 것들도 해줘야 되는 거고, 면역세포도 공급해서 침입한 세균 바이러스들도 잡아줘야 되는 거고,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바로 수면 중에 하게 되는데, 이거를 해야 되는데 자고 싶어도 못 자는 거야. 자고 싶어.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. 자고 싶어도 못 자게 되면은. 왜 자고 싶어도 못 자는 일이 발생하느냐?
첫 번째는 공기의 유입이 원활하지가 못한 거예요. 공기가 제대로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. 내 몸이 밤에 그 수면 중에 작업을 하려면은 첫 번째 조건이 있어요. 조건. 첫 번째 조건이 바로 공기예요. 공기. 공기가 잘 들어가야 돼. 공기가 잘 못 들어가면은, 공기가 잘 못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런 작업을 할 수가 없어, 내 몸이. 그리고 공기가 못 들어가는 이유는 뭐 수면 자세가 안 좋거나, 응? 아니면은 공기에 들어가는 통로들이 여기저기 맥혀 있거나, 응? 맥혀 있거나, 그래서 충분한 공기가 유입이 안 되는 거야. 공기가. 그 첫 번째는 공기의 유입에 장애가 발생해 있는 거다, 상황. 두 번째는 깊은 잠에 숙면에 들어가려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몸에 멜라토닌 호르몬, 수면 호르몬이죠. 전신을 릴렉스 시켜주고 10초 안에 그냥 전신을 그냥 뭐 촥 릴렉스 시켜서 순환을 좋게 해줄 수 있는 중요한 호르몬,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, 분비가 되었으면은 이것이 정상적인 경로로 해서 내 몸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이제 이게 멜라토닌 호르몬 자체가 분비가 안 될 수도 있고, 분비가 되었는데 통로가 막혀서 제 역할을 가다가 그냥 뭐 막혀가지고 더 이상 못 가가지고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, 이런 경우가 또 두 번째 이유예요. 세 번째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, 잡생각이 많아. 여기가. 얘가 쉬어야 되는데, 밤에 수면 중에 쉬어야 되는데 얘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. 뇌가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거야. 어? 이 계속 뇌가 작업을 하는 이유는 내 몸에 문제되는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, 지금. 문제되는 부분이. 이런 문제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이것을 해결을 하려면 날밤을 꼴딱 새도 이게 안 돼. 해결이 안 돼. 응? 해결이 안 돼. 응? 그러니까 여기가 얘가 작업을 계속 하게 되면은 멜라토닌 호르몬 아니라 뭐가 나와도 이걸 수면을 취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, 이게 수면을. 그래서 크게 나누면은 이렇게 공기의 유입, 그다음에 멜라토닌 호르몬의 문제, 세 번째는 얘가 계속 작업하는 거. 계속 밤새도록 작업하고 있는 거야. 밤새도록. 응? 쓸데없이 아무 결론도 뭐 좋은 결론도 못 내리면에도 불구하고 계속 작업을 해, 내가. 응? 그래서 그렇게 또 몇 가지로 분류가 된다.
그래서 일단 그 혈관 순환계, 림프 정화계, 이 림프 정화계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, 응? 우울해지게 된다. 몸이 우울해진다. 어? 우울한 마음이라는 것이 일어나게 된다. 이제 그것이 더 이제 자꾸 누적이 되고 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뭐 불면증까지 생기게 되고, 또 그 더 진도가 나가면은 우울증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, 우울증 지속적으로 우울한 거예요. 지속적으로. 응? 계속 우울해. 계속. 그러다음에 거기에서 더 진도가 나가게 되면은 우울증이 지속이 되게 되면은 내 몸은 또 보호 기능이 작동을 하죠. 어, 계속 우울하게 되면은 일상생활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내 몸에서 바로 보호 기능이 작동을 하게 돼. 강제로 업을 시켜버려요. 강제로 업을 시킨다. 그러니까 우울한 마음이 아주 낮은 단계로 우울하게 우울한 마음이 들다가 이 상태를 지속하면은 문제가 크게 발생을 하게 되거든. 그러니까 강제로 호르몬으로 인해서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업을 시켜버린다. 업을. 그리고 이게 호르몬이 또 약기운이 떨어져 버리면은 호르몬에 의해서 갑자기 쫙 올라갔다가 호르몬의 약기운이 떨어져. 그러면 또 급격하게 떨어져 버려요. 그래서 감정의 기복이 심해진다. 감정의 기복이. 그냥 갔다가 그냥 이게 평상시에 우리는 그 도파민 호르몬이라는 미세한 그 호르몬으로 아주 낮은 단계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상적인 수위에서 이렇게 진동을 하고 있는데, 웨이브를 가지고 진동하고 있는데, 우울이라는 건 낮은 단계에서 감정이, 기분이 다운이 돼 있는, 기분이라고 표현하죠. 우리가 기분이 다운돼 있는 상태. 이 다운된 상태를 지속이 되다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호르몬으로 강제로 up을 시키게 되는데, 이 up을 시켰는데 약기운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럼 떨어지면은 또 강제로 올려. 그래서 이 감정의 기복이 심해진다. 아주 웨이브가 커진다 이게. 응? 그러니까 뭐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이게 감정이 달라지는 거야. 뭐 아침에 기분이 다운됐다가 점심 때는 up이 돼버리고 뭐 최고조로 올라가 버리는 거야. 또 조금 있으면은 다 약기운 떨어지면 또 감정이 다운되는 거야.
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있다가 또 뭐 호르몬 나오면은 또 올리는 거야. 이게 아침 점심을 달라 이게. 이게 더 심해지면 시간 단위로 틀려. 시간 단위로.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매우 크게 크게 요동치게 되는 그 상황. 이것이 바로 요즘 얘기하는 조현병이다. 조현병. 바로 그 첫 번째 그 시발점이 바로 음, 불면에서 온다. 불면. 잠을 잘 못 자서 문제가 그렇게까지 진행이 되는 거다. 그게 계속 누적이 되면은 그렇게 진행이 된다. 이렇게 되게 되면은 점점 힘들어져요. 그래서 이런 단계가 가기 전에 잠을 잘 자야 돼. 잠을 잘 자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. 우리 뭐 그 사람들 보면 뭐 잠을 뭐 예전에는 뭐 잠자는 것도 아깝다 뭐 어쩌고 해가지고 뭐 그랬던 시절도 있죠. 그러나 지금은 최소한의 잠들은 자줘야 돼요. 매우 중요한 그 시간대가 잠자는 시간대예요. 우리 몸의 세포들이 가장 왕성하게 중요한 작업을 하는 시간대, 그게 바로 수면 시간이다. 그 수면 시간, 그 시간은 절대로 아까운 시간이 아니에요. 거기에는 투자를 가능하면은 투자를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. 내 몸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유익한 거다. 그거는 뭐 18시간 자고 10시간 자고 적정 수면 시간 뭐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필요하면 많이 자야 되는 거고, 내 몸의 상태가 예를 들어 2시간, 3시간만 자도 에너지 만들어내고 정화기능 다 하고 하게 되면은 2시간, 3시간만으로도 충분히 필요한 작업을 다 할 수 있는 거고, 그 사람의 몸의 상태에 따라서 그 수면 시간을 정해야 되는 거지. 뭐 보편적으로 평균 해가지고 뭐 8시간 정도 자고 10시간 자면 오버한 잠이고 6시간 자면 부족한 잠이고 이런 개념은 그게 의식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. 그게 의식의 눈으로. 어? 그 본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된다. 본인이. 응? 본인이 몸 상태 안 좋으면 많이 자야 돼. 응? 본인이 몸 상태가 그렇게 해서 경우에 따라서 몸까지 다 풀어가는 상황이거나 다 풀어버렸거나 하게 되면은 2시간, 3시간만 자도, 어? 내 몸이 필요한 해야 될 작업은 다 해버려. 응? 그래서 그거에 사람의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수면이 필요한지는 본인이 결정해야 된다.
그래서 수면이 매우 중요하고, 수면에 문제가 발생을 해서 림프 정화 순환계에 이게 문제, 이 노폐물 처리 이게 잘 안 되게 되면은 바로 우울한 마음이 들게 된다. 우울한 마음.